예, 예, 보통 이러다가 이제 국회의원이 되면 한 십 분 합니다. 그래서 그, 그게 이제 저는, 어, 국민과 사이가 멀어졌다는 증거라고 생각도 들고요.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비슷한 말씀을 하셨는데 그 안에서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국민들한테 외면받았던 이유들에 대해서 반성하고 있고 왜 이런 사태가 되고, 됐었는지에 대해서 많은 분석들을 하고 그거에 대한 일환으로 사실은 저희들이 오게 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일부는 알아서 정리, 나가, 나가시면서 정리된 부분들도 있는데 사실 내부에서도 여전히 혁신을 해야 된다는 내부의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고 솔직히 그게 어, 어느 정도까지 혁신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쨌건 지속적으로 내부에서 그런 노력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십 대 후반입니다.
네.
어, 후반이고, 어, 뭐, 늘 뭐, 그 우리 야권을 지지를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요즘에 특히 여러분들이 이제 오시기 전에 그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전신, 뭐, 새정치연합의 그, 이 아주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서 진짜 가슴 아팠습니다. 가슴 아팠고, 저는 뭐 두 분한테 질문 드리기보다도 그 가장 어려울 때 참 이 야권에 몸담아 주셨던 거에 대해서 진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진보 진영을 지지하는 한 사람으로서 진짜 고맙습니다. 그 우리 김병관 의장님이나 뭐 김빈 디자이너님, 태상 교수님 할 때 진짜 이 마음이 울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친구도 가장 어려울 때 그 친구를 도와주는 그 친구가 가장 진정한 친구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두 분한테 진짜 고맙다는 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야권 한 사람으로서 감사를 드리고, 한 가지 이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뭐 그렇게 직업 정치인이 아니고 그냥 국민이잖아요. 그러니까 정치권 내부 상황을 알 수가 없어요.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만 보는데, 저희들이 그 이 이천십이 년 뭐 십구 대 대선이나 이런 걸 거-, 거칠 때도 보면은 우리 그 야권이 특히 뭐 이 똘똘 뭉쳐서 한마음 한뜻이 돼도 참 이기기가 힘들은데, 왜 이게 총선이든 대선이든 이 선거철만 되면 이게 분열되고 뭐 이런 모습을 보면서 진짜 가슴이 아팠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두 분, 두 분들이 국민하고 이렇게 소통해서 전달하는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두 번 다시 지난번처럼 분열, 분열하고 탈당하고 이 못된 버릇을 좀 고치는데 진짜 진정을 다해줬으면 아마 진보 진영이 좀 그 희망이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그 이번에 다른 당이랑은 좀 비교되게 저희 더불어민주당이 굉장히 인재 영입도 많이 되고 뭔가 좀 더 건전한 인재 영입이 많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런 인재 영입된 분들이 전부 다 어차피 공천권에 대해서 이렇게 공천에 대해서 이제 뭐 당의 내부의 전략이 있겠지만 백 퍼센트 다 의원으로 뭐 비례대표든 지역, 지역구든 다 출마를 하는지, 아니면 물론 당내에서도 각기 뭐 아이티 전문가, 뭐 과학 전문가 다 이제 여러 분야에서 오셨기 때문에 당 내에서도 다 활약하실 수 있는 요소들이 다 있을 것 같거든요. 스텝으로서. 그런 부분들로도 빠질 수 있는지, 아니면 뭐 그걸 여쭤보고 싶거든요. 다 의원으로 하시는지 아니면 뭐 스텝으로도 빠질 수 있는지.
그 제가 일찍 들어왔기 때문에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솔직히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어, 상당히 많은 분들이 그런 거 없이 그냥 오셨고요. 그 당이 말씀하신 대로 되게 분열되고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들어와서 조금이라도 좀 힘을 합쳐야겠다는 생각으로 들어왔고, 물론 지금 이제 당에서는 저희들을 어떤 식으로 활용할지, 지금까지도 저희가 이제 시민들 만나고 돌아다니면서 시민들 목소리 듣고, 그리고 되게 사실 힘이, 힘이 많이 빠졌잖아요. 예, 힘들어, 힘든 시절을 좀, 어, 와- 거쳐왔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이라도 저희가, 그, 저희가 사실 춤, 춤이란 걸 쳐봤겠어요. 안 쳐봤을 텐데. <laughs> 안 되는 거지만 조금이라도 위로해 드리려고 이렇게 돌아다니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마 출마 여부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인데, 음, 지금 당에서 그 되게 부족한 부분들이 많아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국회, 현재 국회의원 계신 분들 중에서 소위 말하는 외교 전문가라고 하는 분이 안 계세요. 과학기술에 대해서 조예가 있으신 분 안 계시고, 경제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 한, 한두 분. 그러니까 각 영역별로 보면 되게 적으세요. 어떤 전문가라고 하실 만한 분들이. 그러니까 단순히 뭐 정치인들이 꼭 전문가일 필요는 없어요. 소위 말하는 스페셜리스트일 필요는 없는데 각 분야에 있어서 전문가들이 너무 적다 보니까 저희가 국민들한테 다가갈 때도 되게 부족한 부분이 많고, 여당이랑 협상하거나 싸울 때도 되게 부족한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영입 대상으로 돼서 영입이 된 거고, 저희가 만약에 국회에 가서 해야 될 일이 있다고 생각이 되면 아마 당에서 판단해서 뭐 비례로 갈지 어디 지역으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아마 활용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가 그러니까 지금 선대위원으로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지금 선, 선거대책위원회 위원이어서 그 저희 선거 일정이 삼월, 아니 그러니까 이월 말까지는 뭐 이 비례든 그 지역이든 다 정해져야 돼요. 그래, 그래서 아마 영입되신 분들도 설 지나서 아마 이월 중순 넘어가면 어느 정도는 확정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다 출마를 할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그 지금 이제 시민들의 반응이 최대한 이분들이 하나, 하나의 팀을 이뤄서 계속 가, 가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 지금 당에서 많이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먼저 계셨는데.